2021년 경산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어떤 사업들을 진행했는지 소개해드립니다. 물품 지원과 함께 카네이션도 달아드렸습니다. 휴관 중에도 멈추지 않는 평생교육. 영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원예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이 치유됩니다. 많은 이용인 분들과 함께한 스몰 이벤트 솜씨 뽐낼. 잔존 능력을 최대한 유지시키고 개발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직 장애인에게 개별 능력에 따라 사업체에 알선하며 원만한 직장 생활 적응을 지원합니다. 전산화 프로그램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장애 아동의 꿈과 희망이 꽃처럼 활짝 피기를 경산장복과 코오롱이 늘 응원합니다. 발달장애 청소년의 멋진 성인으로서의 전환을 경산장복이 응원합니다. 장애인의 날을 기념한 캠페인으로 지역 소상공인들과 지역 주민과 함께하였습니다. 백정공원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지역사회 안에 이웃을 만들고 관계를 개선하는 생활복지운동, 새해 덕담 캠페인, 사랑의 편지 쓰기와 부채 만들기 등 다양한 생활복지운동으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했습니다. 건강한 여름을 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운 보충을 할 수 있는 백숙을 드렸습니다. 풍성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명절 선물을 예쁘게 포장하여 드렸습니다.
이날만 기다리고 계신 이용자분들이 많이 있죠. 매년 빠질 수 없는 사업, 김장 김치 지원 사업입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 맛있는 나물 찰밥 등 많은 음식을 이용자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장애인의 날, 복지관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푸짐한 럭키박스를 드렸습니다. 무더운 여름엔 시원한 여름을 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름 물품을 지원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복지관 이용을 위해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용자 대기실, 식당 바닥 및 배관 보수, 프로그램식 바닥재, 자동문 등등 쾌적한 복지관 이용이 되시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이들 이쪽에 데려오면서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많이 좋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아이들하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피드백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내년에도 똑같이 아이들하고 같이 이쪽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항상 복지관을 이용할 생각이고, 이쪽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항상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이렇게 시간이 올 줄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매년 매년 매년이 거듭돼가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이 다 모두 다 덕분인 것 같고요. 한 10분 정도만 해도 다른 어르신들 분들은 5년, 10년 정도 젊어졌다고 하시는 그 모습 보면 기쁘고 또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심정을 갖게 되고요. 시간이 된다면 앞으로 계속 봉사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시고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처음에 이렇게 하게 된 계기는요, 사람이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나와 내 가족이 아닌 누군가에게 한 가지 봉사하고 가야 되겠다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돈이 많으면 돈으로 할 수 있지만 나는 돈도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인데 이제 경제적인 활동을 할 때 해야지, 그걸 못하면은 그래 빨리 시작하자 해가 했는데, 근데 내가 가지는 행복은요 10배 20배, 그리고 내한테 일어나는 기적은 있잖아요. 그 돈의 가치에 비교할 수가 없어요. 앞으로 계속 이렇게 내보고 살아라고, 이래 살아가라고 그러는가 봐. 난 그렇게 생각해요.
한 해 동안 저는 여러분들을 하고 같이 수업을 하게 돼서 우리 그 한글 교실이 글을 배우는 공간뿐이 아니라 서로 배려하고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이 된 것 같아서 전 굉장히 기쁘고 보람 있는 한 해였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새해에는 기쁜 마음으로 다시 만납시다. 사랑합니다.